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카멜마운트에서 보내주신 또 신제품이죠. 싱글 모니터 거치대 모니터 암 CA3W 제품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제품 제공받았고요. 별도의 컨텐츠에 대한 간섭이라든지 금전적인 이득은 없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 암을 되게 잘 쓰는 편이에요. 제가 쓰는 모니터 중에 모니터가 땅에 붙이고 있는 애들은 없습니다. 다 모니터 암을 쓰고 있고요. 정말 만족도 높게 쓰고 있는 제품이 되겠어요. 자, 우선 카메라 이렇게 설명서 있습니다. 저는 이미 사전에 다 봐서, 근데 설치하기 전에 꼭 봐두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요거 없이 하다가 또 이상하게 조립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요번 제품의 특성은 껍질 까면서 보여드려요. 이렇게 패브릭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모니터암 같은 경우는 좀 둔탁한 디자인에 재미없는 그런 디자인들 많은데, 요번에 내놓은 신제품은 이렇게 인테리어 쪽에서도 조금 신경을 쓴 듯한 그런 느낌이 나올 수 있는 패브릭 제품으로 만들었다라는 부분이 하나의 또 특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장력 조절하는 거 있고요. 여기 하단 부분에 책상에 거치되는 부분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2단 부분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2단 부분 얘를 어떻게 조립을 하냐, 이렇게 해서 이쪽에 보시면은 나사 있죠. 나사로 걸리게끔 조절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 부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실질적으로 모니터에 부착되는 VESA홀 부분에 부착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별도로 모니터에 장착을 하고 나서 모니터 암에 거치할 수 있는, 이렇게 분리 가능형으로 되어 있다는 부분 하나의 또 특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 이 부분, 책상 위에 조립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 또한 이렇게 엣지 있게 패브릭으로 디자인이 돼 있어서 꽤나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전면 부분에 USB-A랑 C 타입 포트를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슬롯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원래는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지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요거 전용 키트, USB 키트 제공하고 있다는 부분 살짝쿵 알려드려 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볼 거예요. 조립이 조금 걸릴 수도 있으니까 차근차근 제가 중간중간 주요 포인트 찝어드리면서 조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려보고, 자, 카멜 마운트에서 항상 좋은 게 나사를 이렇게 많이 보내줘요. 요게 무슨 나사냐면은 VESA홀에 이제 고정하는, 모니터가 고정하는 나사인데, 요게 이렇게 많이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마다 요 VESA홀의 깊이가 다 다르고, 그리고 형태도 사이즈도 다 다른 부분이 있어 갖고 그거에 다 맞게끔 모든 볼트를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와셔라든지 이렇게 스페이서 같은 것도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립 시 필요한 모든 툴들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드라이버라든지 육각린치라든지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조립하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그러면 차근차근 조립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UI, 중요한 UI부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UI가 원래 실질적으로 책상에 이렇게 놓여서 되는 부분인데, 책상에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고정하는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이 타입을 제일 선호를 하고, 자, 느낌 오시죠? 느낌 오시죠? 여기다가 책상을 사이에 끼고 꽉, 물어주는 그런 방식이 있고, 또 하나 어딨냐? 요 방식, 요게 뭐냐라고 하면은 책상에 구멍 뚫려 있는 애들들이 있어요. 혹은 뚫어도 되고요. 구멍을 뚫어서 모니터암을 고정시키는 그런 방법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선호하니까 얘를 한번 조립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닥에 놓이는 부분은 이제 조립이 됐고요. 여기서 한 가지 유념해야 되는 게 요게 있어요. 여기 위에 꼽아주는 방식으로 쓰는 제품인데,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요, 요 1단에 돌아가는 반경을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360도로 돌아가게 할 건지 90도만 돌아가게 할 건지 제한을 주는 그런 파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왜 중요하냐? 이유인즉슨 그거예요. 모니터암이 이렇게 밀면은 테이블 밖으로, 데스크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앞에 사람이 있는 경우 앞에 사람 쪽을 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요 스페이서를 통해서, 여기 180도라고 되어 있고 여기 360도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거를 통해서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혼자 쓸 거니까 얘를 360도로 놓고 조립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참 이런 거 섬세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요 상태에서 자, 먼저 UI를 껴주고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360도 넣었을 때 한번 바꿔볼까? 180도, 180도 하면은 오, 아, 반대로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죠. 자, 이렇게 해서 고정했을 때 여기서 걸리고 여기서 걸리고, 요런 거, 아, 섬세, 섬세, 좋아. 요런 것들 기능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320도 다시 꽂아서 넣고 요쪽에 빠지지 않게, 네, 일자 나사 있거든요. 요걸로 잠가줍니다. 네, 이렇게 돌아가게끔 잠가 놨고요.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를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를 연결을 해보고, 자, 그래서 잠가주면 이렇게 딱 고정이 되고, 참 쉽죠? 예, 그래서 모니터 arm은 거의 이제 한 85%, 90% 가까이 조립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중요한 모니터를 여기다 이제 꼽을 수 있게 VESA홀에다가 고정하는 걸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이 더러우니까 좀 정리 좀 할게요. 자, 리뷰용으로 받아온 카멜 모니터 이렇게 얹어 봅니다. 요게 27인치 짜리에요. 27인치 VESA홀 있죠. VESA홀에 잘 맞춰서 요것도, 네, 이렇게 구멍 잘 맞고요. 여기 구멍에 맞는 나사를 찾아야겠죠. 나사가 그렇게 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가장 짧은 친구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95% 완성. 자, 그러면 한번 모니터를 제가 제 남는 책상에 설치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주 쉽습니다. 요 모니터 arm을, 네, 책상에 우선은 고정을 시켜주시고 그 위에 모니터를 얹으면 되겠다. 아시겠죠? 아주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 arm 결코 지금 다 합쳐서 10분 정도 걸렸네요. 네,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 설치하면 이쁘게 영영토록 쓸 수 있는 그런 모니터 arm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해당 모니터 arm 스펙 간단하게 읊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멜마운트 모니터 암 CA3 같은 경우는 우선 최대 35인치 11kg 정도의 모니터까지 하중을 지탱할 수 있고요. 높낮이는 최대 47cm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으로부터 최대 67cm 정도 튀어나올 수 있는, 네, 당겨서 볼 수 있는 그런 모니터 ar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틸트, 스위블, 피벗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화이트 모델 뿐만 아니라 블랙 모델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일 모니터 하나 없는 거 말고 두 개 동시에 얹어서 쓸 수 있는 그런 모니터 arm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호에 맞춰서 원하는 이쁜 디자인의 모니터 arm을 구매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오늘은 카멜 마운트에서 보내주신 모니터암 디자인이 이쁜 패브릭 재질의 모니터암 CA3W 제품, 화이트 제품 같이 한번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